안녕하십니까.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 현장조사 분과장 은수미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자살을 하신 이 삼성전자서비스 비정규직 지회 문제를 가지고 삼성 측의 책임 있는 이 자세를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같이 기자회견을 해주실 저희 을지로위원회 의원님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우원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이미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벌써 세 번째입니다. 작년 8월에 임현우 선생님께서 과로사로 돌아가셨고, 국정감사가 진행되던 10월 31일 날 최종범 씨가 자살을 하셨고, 그리고 올해에는 염호석 씨의 세 번째 자살로 이어져서 더 이상 부당노동 행위 및 삼성 측의 불법 행위에 따른 노동자들의 절규와 자살이 더 이상 확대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들이 몇 가지 삼성 측에 대한 요구와 저희들의 입장을 좀 발표하고자 합니다. 우선 을지로 위원장님이신 우원식 의원님과 이미경 의원님 잠깐 말씀을 드리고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참 삼성전자 서비스 이야기하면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은수미 의원 앞에서 이야기하셨습니다만 작년 8월 달에 임현우 조합원이 과로사로 돌아가시고, 그리고 작년 10월 말에 최종범 열사가 목숨을 끊고 또 이번에 세 번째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이분은 유서에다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의 희생도 아픔도 보질 못하겠으며 조합원들의 힘든 모습도 보지 못하겠기에 절 바칩니다. 최종범 열사도 너무 힘들었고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기도 힘들고, 그래서 저는 전태일이 아닙니다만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살을 하셨는데 이번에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해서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노동조합을 만드는 것은 헌법이 보장한 국민의 기본권인데 삼성이라고 해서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노동조합이 사람 목숨을 앗아갈 만큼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서야 우리 근로기준법이, 우리 헌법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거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삼성이 됐든 그곳이 어디가 됐든 헌법이 보장한 권리는 누구에게든지 마찬가지로 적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또 참 오래전 전두환 노태우 때나 겪었던 그런 독재 정권 시절에나 겪었던 일을 이번에 또 겪어갑니다. 이분은 자기 유서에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부탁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서비스 지회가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그때 장례를 치러주세요. 그리고 저의 유해는 화장해주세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죽음을 통해서 삼성전자서비스 지회가 노동자들로서의 권리를 회복할 수 있는 그날까지 자기신은 장례를 치르지 않겠다 부모님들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부모님들은 이것을 회사하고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이 지키고 있는데 시신을 공권력을 투입해서 가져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절차가 부모들의 동의를 얻어서 합법적이라고 하더라도 이분의 생모는 조합에게 시신을 처리해달라고 위임했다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과거에 독재 정권 시절에 소위 시신 탈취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합법적인 절차를 거쳤다고는 합니다만 동료를 잃고 애달파하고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을 공권력으로 눌러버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무리 합법적이라고 하더라도 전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돈벌이만 하면 된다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권리도 무시해도 된다는 이런 것들이 바로 세월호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의 을지로위원회는 당과 협의를 해서 저희 을지로위원회 차원이 아니라 당 차원의 진상조사단을 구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있었던 노동 탄압, 그리고 근로기준법 위반, 헌법 위반, 그리고 본인의 유서에 적혀져 있는 것과도 위배되는 방식의 장례 절차, 이런 문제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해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을지로위원회 위원인 이미경입니다. 우리가 지금 세월호 참사로 모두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월호 이후에 대한민국은 확실하게 달라져야지 된다. 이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각계에서 세월호가 있습니다. 그것은 민주주의가 파괴되는 곳에 있고, 그리고 또 무한대의 이 탐욕이 자리 잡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달라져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특히 노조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집착에 사로잡혀서 모든 위험한 일들, 어려운 일들을 다 하청에 재하청으로 주고 있는 이 대기업들 때문에, 그리고 노조를 헌법이 보장한 이러한 법을 지키지 않는 것들 때문에 견디다 견디다 못한 이 노동자들이 극단적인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극단적인 비극이 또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특히 정치가 관심을 가지고 함께 힘을 보태서 정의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해야지 된다 생각하고, 을지로위원회를 중심으로 새정치민주연합이 이러한 일을 바로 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저희 을지로위원회 장하나 의원님 좀 늦게 도착하셨습니다. 저희 을지로위원회는 당 차원의 진상조사단을 구성할 뿐만 아니라 삼성의 책임있는 사과를 요구합니다. 우선 삼성의 책임있는 사과를 요구하는 이유는 비록 하청이긴 하나 일하는 시민의 기본권과 관련한 그리고 안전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원청인 삼성의 관리와 감독 의무가 있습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단지 사회적 수준에서 관리와 감독 의무뿐만이 아니라 법적인 차원에서의 책임까지를 묻고 있고 또한 세월호 사건 이후 국회에서도 원청의 하청에 대한 그리고 하청이 하고 있는 업무가 그것이 국민의 기본권과 관련된 그리고 안전과 관련된 경우일 경우 이 원청의 관리 감독의 의무를 강화하는 그런 법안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관리 감독의 의무를 나태히하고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러한 사건과 사고와 자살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삼성의 책임 있는 사과를 요청합니다. 두 번째로 진상조사단을 왜 지금 또다시 만드느냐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이미 우원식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번 경찰의 시신 탈취 과정에서 분명한 불법이 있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삼성전자서비스 및 그 하청업체가 자행하고 있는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여러 번 노동부의 근로감독을 요구했으나 실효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들, 일하시는 분들이 직접 당에 청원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청원을 받아들여서 저희들이 진상조사단을 별도로 구성하여 현재 벌어지고 있는 각종 불법 행위에 대한 실태조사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장하나 의원님 하실 말, 예, 장하나 의원님 말씀을 하는 것으로 기자회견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을지로위원회 장하나 의원입니다. 그 앞에서 진상조사의 필요성을 <clears throat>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번에 시신 탈취, 소위 시신 탈취와 25명의 조합원에 대한 연행이 있었고 <clears throat> 10분이 수서경찰서, 15분이 강남경찰서로 연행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지금 어제까지 모든 분들이 다 석방된 게 아니라 이 중 3분에 대해서는 구속영장 신청이 돼서 사실상 아직 입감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강남경찰서장과 직접 통화한 내용인데 본인은 검찰에 불구속할 것을 의견을 제시했으나 검찰이 극구 신변을 확보해야 된다는 이유로 구속하라고 검찰의 지시가 있었다. 근데 이분들이 특별히 연행 과정이라던가 시신 인도 과정에서 특별한 폭력이라던가 이런 걸 저지른 그런 정황보다는 공교롭게도 세 분 다 노조 <clears throat> 간부들입니다. 사무장과 수석부위원장들 노조 간부를 저는 타겟을 해서 이렇게 구속영장을 청구토록 검찰이 지휘하지 않았나 이런 의혹이 너무 짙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도 저는 일단 경찰은 불구속을 의견 제시했는데 검찰에서 구속을 꼭 해야 된다고 했던 점에 대해서도 책임 있는 답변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저도 진상조사의 필요성 좀 더 말씀드렸고요. 이후에도 을지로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끝까지 물을 것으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것으로 저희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